최석영의 일상으로의 간증 네 번째. 시편 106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로다. 그러면 앞에 읽은 성경 말씀에 하나님은 착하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분일까요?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뿐 아니라 제가 체험하고 경험하고 함께 살아온 하나님은 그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게 다일까요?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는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나님 한 분밖에는 선한 분이 없다. 마가복음 10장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간혹 우리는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착한 사람이고 나를 따뜻이 대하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고 나를 용서한 사람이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나를 중심에 놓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선의 기준을 나 예수에게 맞추지 말고 너에게 맞추지 말고 하나님에게 맞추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것이 윤리와 도덕과 법에 어긋나기 때문에 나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에 맞지 않기 때문에 나쁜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주일날 무엇을 하셨습니까? 선한 일을 하셨습니까? 악한 일을 하셨습니까? 선한 생각을 하셨습니까? 악한 생각을 하셨습니까? 도덕과 윤리와 법의 기준으로 보지 마시고 오직 선하신 하나님 한 분만 기준으로 보십시오. 나의 이것이 선한 것인지 악한 것인지 내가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말입니다.